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와, 여기 진짜 크다. 오, 제가 평소에 더현대를 너무 좋아해서 자주 오는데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더현대 오는 건 처음이에요. 제가 사실 여기 빌렸거든요, 오늘. <laughs> 빌린 건 아니고 오늘 좀 특별한 매장을 방문하려고 더현대에 왔는데 바로 클래식 캐주얼의 대표 브랜드인 타미힐피거입니다. 타미힐피거에서 이번에 봄 신상 컬렉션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구경해보러 왔어요. 저랑 같이 한번 쇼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더현대서울 저희 타미힐피거 매장은 뭐 남성, 여성, 진 모든 제품을 한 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듀얼 복합 메가샵이에요.
아, 네.
매장 규모도 제일 크고 상품도 제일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 네. 엄청 커서 깜짝 놀랐어요.
저희 이쪽 라인 저희 컬렉션 라인이에요.
네.
여기는 트로피칼이고 이쪽은 new prep이라서 new prep 같은 경우는 prep 컨셉에다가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네. 음.
팔다리가 기시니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제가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아, 네.
약간 원피스형
어, 이것도 네, 되게 시원해 보인다.
소재도 좋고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지연 씨한테.
네. 아, 네. 어, 여름에 입으면 진짜 화사해 보이고 예쁠 것 같아요. 음. 이런 거 다 예쁘다.
여기는 트로피칼 컨셉으로 돼 있는 라인이고, 또 요런 건 저희가 매 시즌 컨셉으로 한 정말 소량만 수입하는 상품이고,
아, 네. 요- 이런 색상, 아, 근데 이런 거 다 예쁘다. 근데 이번에 옷이 진짜 다 예쁘다. 제가 이런 스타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타미를 원래 평소에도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여서 지금 너무 신났어요. <laughs> 이런 약간 화사한 색상에 꽂혀 있거든요. 이런 거 막 쨍한 색상이 너무 갖고 싶은데 색상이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특히 진짜 저 요즘 레드에 꽂혔어요. 헉, 이거 나 진짜 갖고 싶다, 이거 이렇게. 얼굴이 진짜 화사해 보이게. 어, 이런 것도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가디건 스타일인데 너무 예쁘다, 이것도. 저 이런 블루 체크 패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되게 시원해 보인다. 어머, 제가 트위드를 되게 즐겨 입는데 여름에 좀 이렇게 시원하게 입을 반팔 트위드도 갖고 싶었는데 이거 너무 예쁘네요, 진짜. 이게 주머니에 이렇게 귀엽게 타미힐피거 로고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이거 말해야 돼. 너무 예뻐서. 이거 진짜 너무 예쁘잖아. 여기다 테니스 스커트 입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런 거 딱 갖고 싶었는데 꽈배기 니트. 너무 예쁘다.
요런 모자 저 좀 힙해지고 싶거든요. 그래서 사고 싶었는데 어? 괜찮지 않아요? 오! 그러니까 블랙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런 색상도 너무 예쁘다. 여기 쨍한 핑크도 있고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여기 있는 거 다 취향 저격. 오, 이런 것도 이쁘다. 바닷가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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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주고. <laughs> 네, 혼자 이제 여행 이렇게 샤랄라하게. 오, 이런 느낌도 이쁘겠다. 제가 많이 안 입어본 느낌인데 새로운 느낌으로. 네, 이제 매장을 다 구경해서 제가 한번 new prep 스타일로 타미힐피거 룩을 여덟 가지 한번 입어볼게요.
We've been talking over something casual, and you got.
네, 이렇게 첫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영국 학생 같지 않나요? 여름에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시어서커 소재고 패턴도 마드리드 체크 패턴이어서 좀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기장도 딱 무릎 위로 올라오는 적당한 기장이고 라인이 잘 잡혀 있어서 라인을 예쁘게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핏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조그맣게 주머니가 있어요. 너무 귀엽고 제가 신발은 화이트 발레리나 슈즈로 같이 매칭을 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래서 봄 나들이 갈 때나 이렇게 한껏 꾸미고 데이트 갈 때 너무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We're feeling it right where we are.
짠! 이렇게 제가 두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와봤는데요. 어때요? 제가 평소에 많이 입진 않았는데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잘 어울려요. <laughs> 어, 되게 커리어우먼 같지 않아요? 평소에 많이 입을 기회가 없었는데 너무 예뻐요. 좀 포멀하면서도 가벼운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룩인 것 같아요. 요거는 고급스러운 tailoring의 더블 블래스트 블레이저예요. 그리고 와이드 팬츠랑 같이 매칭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 위아래는 좀 더 캐주얼하게 믹스 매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더블 단추로 되어 있어서 이 단추를 이렇게 다 닫았을 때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라인이 잘 잡혀 있어서 좀 더 핏이 예쁘게 잡혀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네이비 체크 무늬에 니트랑 같이 매칭을 해줬고 신발은 스니커즈랑 같이 매칭을 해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그래서 이 니트 보면 여기 이 로고가 있는데 이게 타미힐피거 가문의 로고라고 하네요. 라인을 여기를 딱 잡아줘요. 허리 라인이 좀 더 부각되는 예쁘게 그런 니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패턴은 스트라이프라서 여름에 입어줘도 너무 시원한 느낌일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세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제 스타일의 원피스로 한번 갈아입고 나와봤어요. loose fit 스웨터 원피스예요. 약간 시원하기도 하고 스웨터인데 원피스여서 그냥 뭐 마실 나갈 때나 친구 만날 때도 편하게 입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제가 입고 있는데 너무 편해요. 옷을 입고 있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너무 <laughs> 그러니까 이불 덮고 있는 정도로 너무 편안하고 남자친구나 썸남이 갑자기 집 앞에 왔다고 나오라고 할 때 딱 하나 이렇게 두르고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리고 은근하게 약간 섹시미를 <laughs> 어필하고 싶을 때 이런 원피스로 입고 나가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원피스 소재가 백 퍼센트 organic cotton이어서 지속 가능한 소재라고 해요. 기장도 딱 무릎 위로 올라오는 그런 기장이고 로퍼로 한번 매칭을 해봤어요. 여기도 타미힐피거 가문의 로고가 이렇게 있어요. 전체적인 느낌은 화이트인데 포인트로 그 네이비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깔끔한 그런 느낌을 주는 원피스예요. 이거 지금 하나 살 거예요. <laughs> 진짜 색깔별로 이런 거 있으면 다 사고 싶은데. 네, 이렇게 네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좀 전이랑 완전 다른 느낌의 룩이죠? 그래서 요거는 모던 preppy 룩인데 약간 네이비 체크 무늬가 클래식함을 더해줘서 좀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연출해주는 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약간 호캉스 같은 데 가거나 약간 조식 먹을 때 약간 상속녀? <laughs> 상속녀가 약간 호캉스 온 느낌 있잖아요. 약간 고급스러우면서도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리고 이 네이비 패턴이 좀 더 약간 힙한 무드도 주는 것 같아서 이것도 취저예요. <laughs> 다 취저래. 이너는 그 민소매 나시티를 안에 입었고 그 위에 네이비 체크 무늬 셔츠를 레이어링 해줬고 그 위에 또 롱 가디건을 같이 레이어링 해줬어요. 그리고 하의는 네이비 체크 무늬에 약간 오버사이즈 핏 바지를 입었고 신발은 블랙 샌들 힐로 매칭을 해줬어요. 그래서 룩이 좀 전체적으로 시원한 그런 소재이면서 느낌인데 가디건을 걸쳐줘서 좀 더 완전 가볍진 않은 그런 따뜻한 느낌도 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섯 번째 룩으로 입고 와봤는데요. 좀 전체적으로 좀 상큼한 그런 느낌으로 입고 나와봤어요. 요거는 마린 자켓이고 완전 짧은 그런 크롭 기장이 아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레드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같이 입어줘서 좀 산뜻한 그런 느낌을 주고 여기 이렇게 스카프도 같이 매칭을 해봤어요. 좀 더 약간 고급스러우면서도 formal한 느낌을 주고 이렇게 스카프를 빼면 심플하고 대학생 같은 룩이에요. 바지는 좀 짧은 부츠컷 바지로 같이 한번 입어봤고 신발은 베이지 톤의 스니커즈로 같이 매칭을 해봤어요. 지금 날씨에 이렇게 입고 나가서 뭐 친구랑 같이 카페 놀러 가서 인스타에 올릴 때 입는 그런 룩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섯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심플한 화이트 티셔츠랑 데님 소재의 high waist 플레어 스커트로 같이 이렇게 매칭을 한번 해봤어요. 데이트 갈 때나 아니면 산책 갈 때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인 것 같고 이런 흰 티셔츠 아니더라도 뭐 가디건이라든지 다른 상의로 mix match하기 되게 좋은 그런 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small 토트백으로 같이 매칭을 해봤고 블랙 발레리나 슈즈로 같이 한번 신어봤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피크닉 느낌 나는 그런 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커트가 허리 끈이 있어서 허리 라인을 좀 예쁘게 잡아줘서 떨어지는 느낌이 되게 예쁘게 연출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곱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나와봤어요. 편안한 셔츠 원피스예요. 전체적으로 좀 블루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시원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셔츠 원피스예요. 그리고 밑단에 보면 엠보 디테일이 있어서 lovely함을 더해주는 그런 디테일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컬러나 이런 패턴이 딱 여름을 연상시키는 그런 원피스여서 약간 뭐 바다에 놀러 갈 때나 뭐 바캉스 갈 때 물에 <laughs> 발 담그기에도 좋고 기장도 짧아서 그냥 편안하게 입고 놀러 다닐 수 있는 시원한 원피스예요. 네, 이렇게 마지막 룩으로 갈아입고 나왔어요. 평일에 일하고 데이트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룩이에요. 그래서 일할 때도 편하게 입고 또 데이트 가기에도 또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원피스예요. 그래서 이 원피스는 스트레치성이 좋은 깔끔한 폴로 원피스예요. regular fit의 미디 기장이어서 좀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하게 입고 다닐 수 있고 옆에 트임이 있어서 활동하기에도 되게 좋은 그런 원피스예요. 허리에 이렇게 끈이 있어서 허리를 한번 라인을 좀 더 이렇게 잡아줘서 라인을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그리고 위에 자켓은 crop 데님 자켓으로 매칭을 해봤고 신발은 화이트 스니커즈로 같이 이렇게 매칭을 해봤어요.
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더현대 타미힐피거 매장에 방문해서 여덟 가지 룩을 보여드렸는데요. 진짜 여덟 가지가 너무 다 마음에 들어서 하나를 고르기 너무 어려웠는데 세 개를 골라봤어요. 첫 번째는 loose fit 스웨터 원피스였고, 두 번째는 네이비 체크 패턴 셋업이었고, 마지막은 지금 입고 있는 요 룩이에요. 어, 여러분들은 여덟 가지 룩 중에 어떤 룩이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댓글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룩을 남겨주세요. 보시다시피 더현대 타미힐피거 매장에는 너무 예쁜 옷들이 많아서 여러분들도 꼭 방문하셔서 예쁜 옷을 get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즐거운 쇼핑하세요. 안녕. 안녕. <laughs>